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양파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양파 일 킬로그램 구백, 설탕 일 킬로그램 구백, 일 대 일로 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햇양파가 나와서 묵은 양파는 엑기스 하려고 합니다. 자, 병은 식초 한 스푼 넣고 열탕 하셔야 됩니다. 자, 설탕은 일 대 일로 하면 됩니다. 다 붓지 마세요. 위에 좀 부어줘야 됩니다. 자, 양파청은 설탕이나 올리고당 대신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희석해서 음료로 드셔도 되고요. 고기 같은 거 잴 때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설탕을 버무린 양파를 소독한 항아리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설탕이 다 안 들어가면 여기 좀 녹으면 위에 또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하루만 있으면 물이 또 많이 녹으니까 비율을 잘해야 되지, 안 그러면 물릅니다. 요거는 제가 백 일 돼서 이렇게 걸른 것입니다. 요것도 백 일 후에 건져주세요. 이렇게 걸러 가지고 실온에 두시고 반찬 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됩니다. 양파청 완성되었습니다.